<clears throat> 영어, 영어, 영어. 이, 사, 사, 삼, 일. 음, 이, 사, 사, 삼, 일. 잘 나오나? 잘 나오네. 오, 사, 삼, 이, 이. 오, 사, 삼, 이, 이. 십일 번부터 일, 사, 삼, 이, 오. 일, 사, 삼, 이, 오. 십육 번 일, 이, 일, 이, 이. 일, 이, 일, 이, 아씨, 이. 삼, 사, 사, 오, 일. 아! 세모. <laughs> 사, 사, 오, 일. 십육부터 오, 삼, 사, 사, 오, 오, 삼, 사, 삼, 오. 오, 삼, 사, 삼, 오. 아, 미친, 이거 틀렸네. 아! 아! 육 점. 구, 십삼, 십칠, 이십, 이십삼, 이십칠, 삼십. 와, 좆됐다. 삼십에 사십, 육십 점. 오케이. 육십. 다음 수학. 수학 개망. 사, 오, 삼, 이, 오! 오? 엥? 아! 최소값이 오, 최대값 아니고 최소가 오. 아, 호머식 채점하고 싶네. 오! 뭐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됐는데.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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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제... 어, 큰일 났네. 오, 오, 오! 아, 미친 등호. 아, 등호. 아, 두 문제 호머식 안 되나? 이십오, 삼십육, 육십사, 백십팔. 어, 마지막 세는 게 빠르겠는데?
미적분 일 삼 삼 사 사 오 일 삼 삼 사 사 오 십오 삼십. 맞은 거 세야겠다. 사 칠 십 십삼 십오 십칠 십구 이십이 이십오 이십팔 삼십일. 와씨 삼십오 삼십구 사십 사십삼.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은 아닌데. 사십삼. 아까 그 두 개 했으면 이제 오십 점? 오케이 오케이. <laughs> 호머식 채점. 아, 개망했는데. <clears throat> 자, 음, 이제 밑밥을 살짝 깔자면 어, 오십 분인 거 오늘 알았어. 음, 그냥 진짜 이 무지했다. 음, 오케이, 여기까지. 일삼오사 일삼오오사 사일삼삼이 사일 미친 미친 오이일오삼 오이일오삼 일이사일사. 어? 아, 망했다. 일사 일사 이십일 번부터 오삼일사오. 아씨. 아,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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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레전드 이 이. 아이고, 둘 다 고쳤는데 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아, 너무 답이었는데 바보. 이, 이, 오 삼, 육. 에반데? 육에 구에 너무 많이 틀렸는데? 십이. 와씨, 레전드. 십이, 십육, 십구, 이십삼, 이십육, 삼십, 삼십삼. 와씨, 레전드. 와, 레전드. 나는 가끔 울고 싶어. 울고 싶은데?
나는 가끔 울고 싶어. 오늘인 듯. 그게 아니고.